의사협회가 집단행동 과정에서 구성원들에게 휴진을 강요했다는 의혹에 대해 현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의협은 정부가 요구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27일부터 무기한 휴진하겠다고 선언했지만 의료계 안에선 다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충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의료계 집단 휴진을 주도한 대한의사협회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공정위는 의사협회에 조사관을 보내 어제 있었던 의사총궐기 대회 관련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공정위는 의협이 집단 휴진을 주도해 개원의 등 각 사업자의 진료 행위를 부당하게 제한했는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신고 받아서 사업자 자체 금지행위 위반 여부 조사하러 왔고요. 조사는 원활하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의협은 정부가 의대 증원 재논의 등 의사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오는 27일부터 무기한 휴진하겠다고 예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계 내부에선 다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동욱 경기도 의사회장은 입장문을 내고 무기한 휴진에 대해 집회에서 발표될 때 처음 들었다며 의사결정의 민주적 정당성과 절차적 적절성이 지켜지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의협은 대정부 투쟁 과정에서 구심점이 될 범의료계 대책위원회도 출범하기로 했는데 전공의 단체 대표는 불참 의사를 밝혔습니다. 박단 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장은 범의료계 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 제의를 들은 바 없다며 임현택 의협회장에 유감을 표했습니다. 또 정부의 입장 변화가 없는 지금 추가적인 대화는 무의미하다고 덧붙였습니다. KBS 뉴스 이충원입니다.